사라다 드세요.
안녕하세요.
皆さん 사라다십니까?
에이と申します。 오사카에 살고요. 음, 지금 십이 년 됐고요. 그리고 할아버지께서 여기서 태어나셔가지고 사십오 년간 사시고, 예, 가시고, 예, 그래서 어떻게 보니 인연이 돼서 일본에 와서 지금까지 대학교 다니면서 이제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요.
채팅이 없어가지고.
근데 이번에
마무리 잘 내려서 기분이 좋아.
다시 공부해서, 예, 한의과에 붙었습니다. 간호과나. 근데 제가 좀 삼 년간을 많이 아팠거든요.
그러니까 어제 부장님 방송 때는 채팅 좀 활발하고 많이 자주 들어오더라고.
그래서
근데 메인 방송 소통 방송하니까 이렇게 돼버리고
한의과를 졸업을 해서 그 다음에 제가 봉사활동을, 왜냐면 간호사나 다들 단체로 움직이기 때문에 의사의 지시로, 근데 유일하게 혼자 움직일 수 있는 거는 한의사이기 때문에, 예, 했고요.
장모님 다
그리고 저는 이걸 방송을 만든 이유는 저는 노는 것도 좋아하지만 일본에서 물 좋고 싸고 괜찮은데 그런 데가 어딘지, 아니면 단체로 하는데 다들 여러분께서도 뭐 인터넷으로 잘 아시겠지만, 근데 민박에서 민박을 만약에 잡으면 어디가 괜찮은지, 호텔이 어디가 괜찮은지 싸고, 그리고 취업을 하고 싶다, 비자를 만들고 싶다, 여기서 학교를 다니고 싶다, 어떤 레벨인가, 그런 것도 예, 박식하진 않지만 제가 아는 부분에서 예, 서로가 하기, 예, 공유를 하기 위해서, 예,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예.
아, 내가 채팅창을 안 봐서 채팅이 활발했던 거라고? 알았어, 아, 두부김치 없다 그래가지고 스팸이랑 두부랑
그리고 제가 첫 방송이다 보니까, 예, <laughs> 좀 화장은 안 했지만 좀 긴장을 좀 많이 했지만, 저는 되게 솔직하고 되게 거짓말을 못하는 성격이라서, 예, 화장 안 할 때도 많, 많을 겁니다.
그 눈싸움에? 눈싸움 했어. 네.
<laughs> 그리고 화장할 때도 있, 있겠지만, 예, 그래서 모르는 분이나 부위나, 예, 부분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한국말 조금 서툴러서 죄송합니다.
야, 그러면은 그 갈치 낚시 가게 되면은 멤버 구성이 어떻게 되냐? 가이드분이요? 네 명이 되겠죠?
그런 거에서, 네, 재밌게, 예, 공유할 수 있게.
네 명. 한 분은 가이드분. 그리고 형, 저, 그다음 사장님.
그리고 역사, 예, 도톤보리가 왜 도톤보리일까?
딱이네. 네 명.
저는 오사카니까. 그런 역사라든지, 예, 여러 분야에서, 예, 공유를, 예, 정보나 공유를 하고 싶어서, 예, 만들게 됐습니다.
근데 일단은 뭐 두 대로 움직여야 되지 않을까요? 한 대로 충분하겠어요, 두 대로 움직이는 게 편하지. 음, 오늘 사장님
오사카 에이짱입니다.
사장님 잠깐 오실까 싶어.
잘 부탁드리고요. 음,
솔직히 잘 모르겠어.
음, 지금 여기 밤이거든요.
일단 먹고 나서 다
예, 다들 주무세요. 예, 잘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약간